오늘은
생일 선물 하나, 생일 소원 하나 들어준다고요.
어, 감사합니다. 자, 일단은 오늘 제 생일이고요. 여기 월홉을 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점프를 계속 누릅니다. 그리고 shift lock을 계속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세요.
안 되는데요? 껐다 켰다 해도 안 되는데요? 어, 됐다, 방금. 좀.
그리고 화면을 좀 기울여야 돼요. 앞으로 보지 말고 좀 기울여야 돼요.
어느 쪽으로요? 왼쪽으로요? 오른쪽으로요?
이렇게요, 이렇게.
이렇게요?
네. 자, 그러면 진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. 하면서 shift lock, shift lock, shift lock, shift lock, shift lock 이렇게 하면 쉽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방법은요.
잘 안 되는데요? 죄송한데 잘 안 돼요.
아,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점프를 계속 누르시고 앞으로 계속 가시고, 아, 맞다. 제가 안 말한 게 있어요.
뭐요?
이렇게 가면서 계속 캐릭터를 앞으로 가게 해야 돼요. 아, 왜 안 되세요, 님은?
아니, 잘 안 되잖아요. <laughs> 어이가 없네.
아니, 잘 되는데 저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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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갈 수도 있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
안 되잖아요.
이거는 제가 잘 못하거든요.
뭐 하시는 거예요? 안 되잖아요, 진짜.
아니, 저는 잘 돼요. 보세요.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잘 되잖아요.
어우, 진짜. 삼공공팔이나 해야지.
자, 그러면 월홉을 쉽게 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요 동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되시길. 팔로우랑 아 팔로우가 아니었지. 구독이랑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그러면 피 달면서 안녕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